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share, share, sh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공유하다 또는 함께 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hare, 같이 쓴다, 함께 쓴다. A room, 방 하나를 with my brother, 나의 동생과 함께. 전체적 의미는 I share a room with my brother. 나는 내 동생과 방을 같이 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pare, spare, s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여분의 또는 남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너는 have, 가지고 있어, the spare time, 여분의 시간을, 남는 시간을. 전체적 의미는 Do you have the spare time? 너 시간 여유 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epare, prepare, pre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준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repared, 준비했다. A meal, 식사를 for you, 너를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prepared a meal for you. 내가 널 위해 식사를 준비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are, rare, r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드문 또는 흔치 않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rare that 하면 무엇은 드문 일이다, 흔치 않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He gets angry 하면 그가 화를 내는 일이. 전체적 의미는 It's rare that he gets angry. 그가 화를 내는 건 드문 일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are, scare, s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겁주다 또는 놀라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r, 너의 loud voice 하면 큰 목소리라는 뜻이 되겠고요. 너의 큰 목소리가 scared me, 나를 놀라게 했다, 겁을 주었다. 전체적 의미는 Your loud voice scared me. 너의 큰 목소리 때문에 놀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re, fare, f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교통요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s 무엇인가요? The taxi fare, 택시 요금이. 그래서 택시 요금이 어떻게 되나요? To get there, 그곳까지 가는데. 전체적 의미는 What's the taxi fare to get there? 그곳까지 택시 요금이 얼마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re, care, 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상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care, 상관하지 않는다. What you say, 네가 말하는 것을. 전체적 의미는 I don't care what you say. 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ware, aware, aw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알고 있는 또는 인식하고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fully, 충분히 aware of, 뭐뭐에 대해 알고 있다, 인식하고 있다. 이때 aware 뒤에는 of라는 전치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The problem, 그 문제점에 대하여. 전체적 의미는 I'm fully aware of the problem. 나는 그 문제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are, dare, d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뭐뭐 할 용기를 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are not 하면 뭐뭐 할 용기가 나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dare 또는 dare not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Talk to her, 이때 talk to 하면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 또는 누구와 말을 나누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 dare not talk to her. 나는 그녀에게 말을 걸 용기가 안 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quare, square, squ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각형의 또는 직사각형의 또는 정사각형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table, 이 탁자는 is small, 작다, and 그리고 square, 사각형이다. 전체적 의미는 This table is small and square. 이 탁자는 작고 네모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어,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공유하다, 함께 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hare, share, sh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여분의, 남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pare, spare, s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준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repare, prepare, pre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드문, 흔치 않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Rare, rare, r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겁주다, 놀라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care, scare, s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교통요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are, Fare, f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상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re, care, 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ware, aware, aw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뭐뭐 할 용기를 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are, dare, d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직사각형의, 정사각형의, 사각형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Square, square, squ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내 동생과 방을 같이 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hare a room with my brother. I share a room with my brother. I share a room with my brother. 다음 문장은요. 너 시간 여유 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have the spare time? Do you have the spare time? Do you have the spare time? 이번 문장은요. 내가 널 위해 식사를 준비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repared a meal for you. I prepared a meal for you. I prepared a meal for you. 다음 문장은요. 그가 화를 내는 건 드문 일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rare that he gets angry. It's rare that he gets angry. It's rare that he gets angry. 이번 문장은요. 너의 큰 목소리 때문에 놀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r loud voice scared me. Your loud voice scared me. Your loud voice scared me. 다음 문장은요. 그곳까지 택시 요금이 얼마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at's the taxi fare to get there? What's the taxi fare to get there? What's the taxi fare to get there?
이번 문장은요. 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care what you say. I don't care what you say. I don't care what you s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 문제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fully aware of the problem. I'm fully aware of the problem. I'm fully aware of the problem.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녀에게 말을 걸 용기가 안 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are not talk to her. I dare not talk to her. I dare not talk to her. 다음 문장은요. 이 탁자는 작고 네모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table is small and square. This table is small and square. This table is small and squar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